온라인으로 우리 초등부 예배에 오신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23장 24절에서 25절, 우리 구약성경 604쪽을 펴서 우리 화면만 보지 말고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시간에 각 가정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다 함께 24절 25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열왕기하 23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는 요시야 왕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이 요시야는 하나님께 어떤 왕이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정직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윗과도 같은 아주 선한 왕이라고 평가받은 왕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시야가 이스라엘에서 한 일은 뭐죠? 무너져 있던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그 성전을 회복하고 그 성전을 청소하다가 그 안에서 뭘 발견했을까? 맞아요. 율법책을 발견했죠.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이 그 내용을 들으면서 어떻게 행동했어요? 옷을 찢으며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지난주에 전사님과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비춰봤을 때 우리는 죄인이다 아니다? 죄인이라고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진실되게 회개하며 기도하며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임을 기억해야 한다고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삶으로 예배해요. 오늘도 요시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려져야 할 예배는 정말로 어떤 모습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함께 모이지 못하고 그래서 요즘에 어떤 시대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친구들? 온라인 시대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죠. 모든 수업들도 예배들도 어떤 모임들도 온라인으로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초등부에서도 9월 한 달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 무엇을 진행했을까요? 맞아요. 온라인 대심방을 진행했죠. 전도사님을 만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직 못 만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온라인 심방을 진행하면서 있었던 일이야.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친구들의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고 하려면 컴퓨터에 뭐가 연결되어 있어야 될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친구들의 얼굴을 보며 대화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온라인 대심방을 하는 그 노트북이 조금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과 얼굴을 보며 대화하며 심방을 하는데 한 번씩은 막 화면이 끊기고 컴퓨터가 잘 안 돌아가. 전도사님이 말을 해도 친구들이 듣지도 못하고 친구들이 말하는 소리도 전도사님한테 안 들릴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컴퓨터가 느려지고 잘 안 되고 용량도 없고 이런 상황이면 친구들 컴퓨터를 어떻게 해야 될까? 맞아요. 제일 쉬운 방법은 컴퓨터를 다시 포맷하는 거예요. 포맷이라고 하는 것은 컴퓨터 안에 있던 모든 것들을 다 지우고 완전 새 것으로 만드는 것을 이야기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 삶으로 예배해요 라는 제목인데 요시야가 지난주에 이 포맷이라는 작업을 했어요. 더러운 컴퓨터, 잘 움직이지 않는 컴퓨터를 잘 진행되게 하기 위해서 다른 파일들을 다 지우는 것처럼 성전을 깨끗하게 수리하고 그 다음에 그 성전 안에서 발견된 율법책을 읽으며 하나님 앞에 옷을 찢으며 회개하는 기도로 나아갔어요. 그렇게 마음을 정결케 하고 교회를 정결케 하였는데 오늘은 이 요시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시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어야 할 삶의 예배는 무엇이냐면 우리 한번 친구들 따라하겠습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행동하는 것이에요. 아멘. 이 요시야는 지난주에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이유가 뭐죠? 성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들으며 회개했어요. 그 회개에 멈추었던 것이 아니라 요시야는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자리에 모으기 시작해요.
한자리에 모아서 이 요시야는 그 율법책을 펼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 요시야는 그저 말씀을 깨닫고 회개한 것에 머무른 것이 아니라 온 백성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이 율법책을 선포하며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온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했다. 이 말이 뭐냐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성전 안에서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그 다음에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떠나서 내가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기로 결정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행동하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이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무엇이다? 성전임을 반드시 기억하며 여러분들의 마음을 먼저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는 믿음의 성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공간 안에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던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전임을 기억하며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삶이 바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요시야와 백성들이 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지켰던 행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유월절. 유월절이라는 것을 지켰는데 친구들, 유월절이 뭘까? 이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종살이하며 힘들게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내보내시면서 출애굽을 시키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징표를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예요. 이 유월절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림에 보면 알 수 있듯이 사람들이 문틀에 뭘 바르고 있어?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있어요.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내리셨던 그 재앙 중에 가장 마지막 재앙이죠. 이 제 집의 문에 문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은 자의 집의 장자들은 어떻게 됐을까?
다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 피를 문설주의 문의 틀에 바른 집의 장자들은 안전하게 생명을 지킬 수 있었음에 감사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나오게 하심에 감사하며 드렸던 예배가 바로 이 유월절 예배였어요. 이 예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예배인 줄 믿습니다. 요시야와 백성들이 회복했던 예배의 모습은 먼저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예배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는 이 믿음의 예배가 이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각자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여러분들의 친구와 있는 어느 자리에서든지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삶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유월절을 기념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구원을, 기쁨을 맛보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요시야 왕은 이 유월절을 지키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지를 우리 친구들이 잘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요시야를 정직한 왕, 다윗과도 같은 왕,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던 왕이라고 평가하는 이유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행동했기 때문인데, 우리 친구들, 그러기 위해선 우리에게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행동하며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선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가 있어요. 그 태도는 뭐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뭐 해야 한다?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 오늘 읽었던 열왕기하 23장 25절 우리 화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친구들, 요시야가 삶의 자리에서 일주일에 한번 교회에 왔을 때만, 성전 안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일주일 매일매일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율법을 따랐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 행위가 뭐냐면 친구들, 먼저는 하나님께 잘못된 예배 드린 모든 물건들을 어떻게 했을까? 불태워버렸어요. 우상도 불태우고 그 잘못된 예배의 물건들도 불태울 뿐만이 아니라 어떤 모습까지 했냐면 잘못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잡아서 벌을 주기까지 하면서 어떤 모습이냐면 내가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나를 방해하는 모든 것을 어떻게 했다? 처리해버리는, 없애버리는 모습으로 단호하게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방해하는 것들이 무엇인가요? 많은 친구들이 게임이 될 수 있겠고 TV가 될 수가 있겠고 여러 가지의 그 방법들로 사탄은 우리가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요시야와 같이 일주일에 한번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요시야의 모습과 같이 삶의 자리에서 매일 매순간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하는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삶의 자리, 주일날 교회 나와서 지금 컴퓨터 앞에 핸드폰 앞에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 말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내가 할 수 있는 삶의 예배의 모습은 뭐가 있을까요, 친구들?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는 것, 그건 당연한 거겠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는 행동은 친구를 미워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친구를 미워하지 않고 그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며 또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십계명에 반드시 설명하고 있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형제들과 사이좋게 지내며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모습이 바로 여러분들이 일주일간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예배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곧 있으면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예배가 회복돼요. 그렇게 주일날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할 때는 그렇게 신실할 수가 없어. 드림이 친구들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에 아멘 하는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가요? 주일날은 교회에서 아멘하고 기도하면서 주중의 삶에서는 내 마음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부모님에게 짜증내고 친구랑 싸우며 예수님을 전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친구들은 삶의 예배 드리는 예배자라고 말할 수 없겠죠.
우리 친구들, 오늘 요시야와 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이 말씀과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주일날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 우리가 몸이 아프면 어디에 가야 돼요? 병원에 가야 돼요. 정말 심하면 수술까지 받아야 돼요. 왜 그렇게 해야 되죠? 낫기 위해서죠. 아픈데 병원에 가지 않고 수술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 결국 그 병이 점점점 심해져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예배드리지 않으면 이 죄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점점점 병에 걸리게 되고 결국 회복할 수 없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반드시 기억해서 수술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정말 아파서 아, 난 더 이상 못 참겠어요 할지라도 그 고통을 견디며 이겨내며 뭐 해야 돼요? 수술을 해서 그 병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조금은 힘들더라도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친구를 사랑하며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6장 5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우리 화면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 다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친구들이 이러한 자세로 주일날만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행동함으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그 말씀을 지켜서 하나님을 사랑함을 증명해낼 수 있는 삶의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